세상에 있는 모든 멸치들아 들어라.
컨셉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라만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살 빼는 법과 살 찌는 법.
오케이.
자, 프로 다이어터 살 빼기의 귀재 도베르만, 그리고 멸치에서 돼지로 너구리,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이 친구 옛날에 좀 비만이었죠.
아니라고요.
아, 비만 아니었어요?
비만까지는 아니었다니까요. 이제
옛날에 대학교 1학년 때 봤을 때 좀,
아 그때 85kg였다니까. 그때 입학할 때
아, 그래요?
실수하네. 어?
내 기억에 되게 출렁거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이, 네가 그때 너무 말라서 본다.
어쨌든 이 친구는 진짜 제가 옆에서 봤는데 살 빼고 싶으면 빼요. 저는 좀 많이 말랐었죠.
많이 말랐지.
진짜 많이 말랐었어요, 옛날에. 지금도 그렇게 뭐 살찌고 이런 편 아닌데 제가 옛날에 되게 말랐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정상 체중이 됐어요.
옛날에 몸무게 한번 까죠?
네. 우선 저는 제일 이제 멸치였을 때 키 186에 67kg 이렇게 나가졌어요.
아, 음.
진짜 그때 아무것도 뭐 근력도 없고 뭐 뼈밖에 없었죠 그때.
어, 어.
하지만 지금 이제 186에 이제 한 86kg 나왔어요.
살크업. 와, 20kg? 미쳤다. 신생아 3명, 3, 4명이다.
아, 근데 요즘에는 지금 너무 좀 <laughs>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요즘에 좀 고민입니다.
와, 진짜 대박. 20kg나 쪘다고? 와, 대박이다.
저는 제가 평생 동안 진짜 살이 안 찌는 체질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뭐 먹는 거를 안 좋아했던 건 아니거든요. 밥 되게 많이 먹고 하루에 막 1일 1닭하고 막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근데도 살이 안 쪄서 저는 당연히 살이 안 찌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물만 먹어도 배가 나옵니다. <laughs> 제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조금 뒤에 이제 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키가 182에 몸에 87kg인데 그게 생각보다 막 완전 10대지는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완전 돼지는 아니고 그냥 좀 통통한 정도? <clears throat> 뺐을 때 한 12kg? 74, 5까지 뺐었고 지금은 한 79 정도 유지하고 있네요, 이거를. 근데 살 빼는 게 진짜 절대 어려운 게 아닌데.
세상에 있는 모든 멸치들아 들어라.
컨셉 뭐야 이거?
자, 진짜 살이 안 쪄서 고민이신 분들 의외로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엄청나게 스트레스입니다. 제 경험에 있어서 살 찌는 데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 것들 한번 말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많이 먹어라.
저는 제가 진짜 많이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생각이 완전히 깨졌죠. 이 친구를 만나고 나서.
아, 저요?
여러분 절대 많이 먹는 거 아닙니다. 멸치 여러분. 저는 삼시세끼를 진짜 밥 두 공기씩 막 이렇게 먹었거든요. 맛있는 반찬이랑. 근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그게 기본이더라고요. 중요한 건 그 삼시세끼 안에 있는 그 빈 공간 있잖아요. 그때 뭘 넣어줘야 됩니다. 그게 뭐 군것질이든 달달한 거든 빵이든 진짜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살이 안 찔 수가 없어요.
인정.
그것도 그냥 초콜릿? 솔직히 초콜릿만 먹어도 찌더라고요.
음.
이 친구 보니까.
왜 자꾸 저를 보세요? 웃긴 사람이에요, 이 친구.
근데 이제 또 저도 경험했지만 그게 안 땡겨요. 먹는 게. 그래서 운동은 꼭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운동이 뭐 막 근력 운동 이런 것보다 그냥 웨이트만 하더라도 달리기만 하더라도 사람이 식욕이 확 살거든요. 다음에 식사 타임 때 이제 막 밥을 더 많이 먹고 싶고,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꾸준히 하루에 막 3km 정도만 달리는 습관만 가져도 이제 그 먹는 양이 좀 달라질 거예요. 먹는 빈도도 많아질 거고. 그래서 그 식사하는 횟수를 조금 가지고 많이 먹는 것보다 오히려 식사하는 횟수를 늘리는 게 좀 체중 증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막 과식하겠다는 게 아니라 밥 삼시세끼 먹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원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그때 그냥 빵 한 조각? 뭐 생크림빵이라든지 빵이 칼로리가 오히려 높거든요.
음.
빵이나 아니면 젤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 걸 좀 섭취해주니까 저 살이 좀 찌더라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또 살이 안 찌는 분들 특징이 있으면 특징이 장이 안 좋아요.
아, 맞아. 이거 진짜 맞아.
이거 진짜 공감하실 건데 먹으면은 뭐 설사를 한다든지 이 신호가 되게 빨리빨리 오거든요.
음. 음.
저도 장이 되게 좀 안 좋고 예민한 편이라서 그랬었는데 이거는 그냥 유산균 먹으니까 바로 낫습니다. 요즘에 프로바이오틱스라고 이제 유산균 되게 많죠, 종류가. 그거 먹고 나면은 저는 진짜 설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유산균 아침에 이제 챙겨 먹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대장, 저 과민성 대장염인가?
네.
그거였거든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인가? 근데 그것도 이제 나 확실히 유산균 먹는 거 도움 되고요.
갓산게.
그리고 세 번째, 먹고 누워라.
아, 이거 진짜 꿀팁이다.
네, <laughs> 먹고 눕던가 먹고 앉아라.
인정, 인정.
진짜 제가 참 원래 안 이랬는데 이제 일하게 되면서 이제 운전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먹고 막 바로 앉아서 다시 운전하고 하니까 살이 찌긴 찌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배가 나와요. <laughs> 여러분 진짜
내장지방, 내장지방.
배가 진짜 내장 지방이 막 쌓이는 게 느껴져요. 하지만 멸치분들은 이것도 정말 소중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쨌든 이렇게 뭐 체중 늘리다가 이제 뭐 근력 운동하면서 커팅하면서 이제 운동 몸 갖고 되니까 이제 무조건적으로 저는 이제 살 찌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음.
대충 한 요 정도? 저는 한 요 정도 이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멸치일 때랑 지금 살쪘을 때랑 좀 좋은 점 있어요?
네. 좋은 점은 일단은 제가 말랐을 때는 좀 이제 솔직히 옷발은 좀 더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아,
좀 마르다 보니까. 근데 좀 몸이 좀 안 좋았죠. 왜냐면 술도 먹으면 얼굴이 금방 빨개진다든지 아니면 먹으면 설사를 바로 한다든지.
음,
그리고 좀 마르니까 이제 좀 허약해 보였죠.
음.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체중이 한 번 뛰었을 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그때 운동도 좀 하고 하니까 주변 친구들이 되게 놀랬죠. 와 하면서 숨겨져 있던 어깨와 등을 봤다고.
뭐라고요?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졌냐고.
아,
제가 이제 멸치 때는 턱걸이 하나도 못했어. 턱걸이 한 네다섯 개 할 줄 알게 됐을 때 나오니까 그래도 좀 몸이 조금 넓어져가지고 이제 친구들이 되게 놀랬죠.
어,
문제는 지금 이제 한 개도 다시 못합니다. 이제 살만 찐 이제 약간 이상하죠. 좀 뚱뚱한 멸치 같죠 지금.
어, 뚱치, 뚱치.
내장 지방 낀 멸치라고.
아,
그래도 살 좀 살집 있는 게 좋죠.
그래서 저는 얘 멸치일 때부터 지금까지 다 봤는데 멸치일 때보다 지금 그냥 살이 좀 오른 게 약간 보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때는 뭐 진짜 거의 뭐 앙상? 앙상했으니까.
맞아. 그리고 또 막 그게 또 스트레스죠.
그래서 마른 사람은 마른 게 또 스트레스.
그래도 살찌면 이제 그걸 이제 근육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본이 되니까. 마른 상태에서 이제 좀 근육질로 가는 것보다 좀 그래도 체중이 어느 정도 나가고 근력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근육형 몸 만드는 게 좀 더 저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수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론은 그 먹는 횟수를 좀 늘리시고 유산균 챙겨 드시고 그리고 먹고 누우세요.
음.
그리고 달리기 꼭 하시고요. 이 정도로 저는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러면 이제 살 빼는 방법인가요?
네, 살 빼는 방법.
이상에 있는 돼지들은 들어라. 이거 맞나요? 일단 살 빼는 거는 진짜 쉬워요. 왜 필요한 게 없어. 본인 의지밖에 없어.
어, 일단 먹는 양을 줄이면 돼요. 이게 끝이야. 살 빼는 거. 진짜. 근데 이제 포인트 두 가지가 방법이 있는데, 한 개, 이 몸무게 숫자를 그냥 단순히 줄이고 싶다. 본인의 사이즈를 줄이고 싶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근육은 남겨놓고 지방만 빼고 싶다. 이게 있겠죠. 근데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진짜 쉬워요. 그냥 먹는 횟수를 진짜 줄이면 돼요. 만약 세 끼 먹었으면 하루에 한 끼, 한 끼 먹던가, 하루에 1.5끼 먹던가, 이런 식으로. 저 옛날에 1일 1식 했었잖아요.
네.
근데 1일 1식을 술로 했거든요. 그래도 살이 안 쪄요. 맞죠?
생활하는데 불편한 거 없었어요?
생활하는데 불편함이요? 어, 뭐라, 몸이 안 좋아져요. <laughs> 1일 1식을 술로 하면 몸이 안 좋아져요. 그냥 사람들이 각자 하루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소비되는 칼로리가 있거든요. 그냥 그 칼로리보다 적게 먹으면 무조건 살이 빠져요. 그래서 살 빼는 거는 운동하기 싫다 이러면 식단 조절만 하면 돼요. 네. 그래서 뭐 평소에 먹는 양에서 밥을 반 공기씩 덜어내서 계속 먹던가 이런 식으로 운동하기 싫다고 하면 그냥 식단 조절만 해도 살이 진짜 빠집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12kg 뺐거든요. 먹는 양만 줄여서. 운동은 제가 그때는 안 했어요. 그때는 안 했으니까 그때 한 12kg 뺐으니까. 네. 근데 그게 100% 지방만 뺀 게 아니라 근육도 같이 아마 빠졌을 거라는 거. 식단만 조절하게 되면, 운동을 안 하면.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다이어트가 힘든 적이 없었어요. 그냥 내가 먹는 것만 줄이면 살이 자동으로 빠지니까. 하루 한 끼 먹으면 치킨도 먹을 수 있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떡볶이도 먹고.
음. 근데 그 공복을 참는 게 되게 힘들어서 그렇지 않을까요, 사람이?
아, 근데 그 공복이 처음에는 참을 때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나중에 몇 번 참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그 공복에 뭔가 착각을 해. 살이, 아, 이게 살이 빠지고 있는 거구나.
음,
착각은 아니, 살 빠지고 있는 거 맞으니까. 근데 그 공복감이, 아, 내가 지금 살 빠지고 있는 거구나라고 느낀 순간부터 그 공복감이 엄청 재밌다. 그 공복감이 없으면 좀 불안해, 막. 아, 지금 살찌는 것 같은데?
음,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공복감도 참다 보면은 어느 순간 뭔가 그게 익숙해지고 뭔가 그게 좀 즐거워지는 타이밍이 있어. 내가, 아, 오늘도 이렇게 살을 빼려고 내가 또 식단 조절을 성공했구나. 약간 요런. 네. 근데 제가 요새 지금 피티 받고 있거든요. 이제는 저 근육 키우고 싶어가지고 피티 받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전문적으로 지방만 빼려고 하다 보니까 그건 또 아예 다른 문제더라고요. 오히려 밥을 더 많이 챙겨 먹어야 되고 운동만 해서 그 지방만 태우려고 하니까 이건 또 식단 조절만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전 원래는 많이 먹으면 두 끼, 세 끼 먹었는 두 끼에서 세 끼 사이 먹었는데 평소에 두 끼 정도 먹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아침, 점심, 점심 2, 저녁 이렇게 네 끼 먹거나 다섯 끼 먹거든요. 근데도 살이 안 쪄요. 운동을 하니까.
음.
네.
그래서 뭐 살 빼는 거는 이 정도? 살 빼는 거 진짜 너 궁금한 거나 팁이나 뭐 요령 같은 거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뭐 남겨주시면 진짜 이거는 그냥 따로 독립적인 한 편으로 제가 만들어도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그 정도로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뭐 제 몸에 실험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은
과연 1일 1식은 어느 정도까지 살이 안 찌는가?
음,
술로 한 일주일을 1일 1식을 해봤는데 그래도 살이 안 쪄. 1일 1식은 신기하죠.
음.
일주일에 치킨을 먹어도 살이 안 쪄. 신기하죠.
그럼 운동은 전혀 필요 없단 말이에요.
그냥 그 살만 그냥 그 무게만 빼려고 하면 그 무게를 줄이고 자기 본인의 몸 사이즈를 줄이고 싶다고 하면, 근데 몸 사이즈가 아니라 지방만 빼고 싶다.
음,
근육은 남겨놓고 사이즈를 좀 적게 줄이겠다는 거지. 사이즈만 줄이고 싶으면은 그런 식 식단만 하면은 몸에 수분 빠져, 근육 빠져, 지방 빠져, 세 개가 다 빠지니까 몸무게가 팍팍팍 줄지. 근데 건강에는 그렇게 <laughs> 좋지 않다. 요 정도?
오늘 뭐 간단하게 살 찌는 법과 빼는 법에 대해서 한번 우리의 견해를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너무 재밌다 이거.
우리 뭐 또 다이어트 컨텐츠, 식이요법 컨텐츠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몸 건강, 몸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